따라라란. 안녕하세요, 딸기입니다. 오늘은 특혜가 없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요, 틴트 딱 두 개로 할 수 있는 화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이 정도. 잠깐만요. 잠깐만, 이거 뚜껑을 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됐는데요. 뚜껑을 열었는데 이거는 이렇게 예쁜 색깔이고요. 이렇게 나와요. 줄줄이 찐지기처럼 이렇게 막 이렇게 나오고요. 이거는 젤리처럼 나와요. 젤리. 푹, 푹, 푹. 소리 들려요? 이런 소리가 나고요. 어떻게 화장을 하냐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요 거울 있는 쪽으로 왔어요. 틴트는 여기 있고요. 먼저 빨간 틴트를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에 다 묻어요. 이게 제가 온몸이 이제 핑크랑 회색이 다 돼가요. 이제 봐봐요. 여기 회색, 그다음에 핑크, 회색. 자, 먼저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게 이렇게 반짝반짝거려요. 입술만 보여주도록 할게요. 입 주변에 뭐가 묻은 게 있으면 살짝살짝 떼주셔야 돼요. 틴트가 잘 안 지워지는 걸로 바르셔야 돼요. 입 안 보이시네. 이거는 레드고요. 아, 오렌지라고 해야 되나? 레드랑 오렌지가 합한 거고요. 그 다음에 핑크는 그냥 그대로 핑크라고 하시면 돼요.
네, 이렇게 레드를 발라줬는데요. 틴트 딱 빨강 하나 바르니까 되게 예뻐요. 안 예쁘신 분들은 뭐 다른 색깔을 사셔도 되는데 이거는 솔지방에서 산 거라. 어머, 어떡해. 죄송합니다. 계산대랑 가까운 그쪽에 있잖아요. 그게 뭐지? 틴트가 있어요. 저는 핑크랑 레드랑 샀고요. 이 위에다 덧칠을 해주고 오겠습니다. 덧칠을 하는 거는 마음대로예요. 저는 아까랑 색깔이 변화는 없지만, 자, 이제부터 이제 틴트 두 개로 화장하시는 방법을 아시겠죠? 그럼 바이바이!